안녕하세요. K-Auto Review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양경찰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함정, 해정급 순찰선을 소개합니다. 이 함정은 대한민국 연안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설계된 최신형 순찰선으로 빠른 기동력과 첨단 감시 장비를 갖춘 것이 큰 특징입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해정급은 강인한 직선형 선체 디자인과 군더더기 없는 실용적인 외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더돔, 통신 안테나, 광학 감시 장비 등이 상부 구조물에 균형 있게 배치되어 있어 고성능 감시 능력을 한눈에 느낄 수 있습니다. 선체 앞부분은 고속 항행에 맞춘 날렵한 V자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측면에는 승조원 이동과 작업을 위한 넓은 갑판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해정급 순찰선은 고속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최대 속도 30노트 이상을 구현하며 긴 시간 동안 안정적인 순찰이 가능한 항속 능력을 자랑합니다. 최신 항법 시스템과 통합 상황관리 장비를 사용하여 빠르게 목표를 탐지하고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헬기와 무인기와 연계한 감시 작전 능력도 갖추고 있어 연안 감시, 해상 구조, 불법 조업 단속 등 다양한 임무에 최적화된 성능을 보여줍니다. 짧게 내부를 언급하면 해정급의 조타실은 넓은 시야 확보를 위해 전면 유리 구조가 적용되어 있으며 디지털 패널식 조종석과 레이더, 항법 디스플레이 등이 조종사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승조원 공간은 장시간 임무에도 피로를 줄일 수 있도록 필요한 생활시설과 편의 장비들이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